수방 없다.
셋이 안 보이긴 해.
다리미 봐줘. 다리미 봐줘.
다리 있어, 다리 있어, 다리 있어. 다리 보.
몇 보여 거기?
후방 수방 세 보여. 아, 네 보여, 네 보여. 내 스티 두 명. 나 간이 볼게 이거.
간이 잠깐 맞춰볼래?
나 간이 볼게.
야, 나 이거 돌릴게 얘들아. 나 가운데 돌릴게. 나 가운데 돌렸어.
에버 없다. 에버 없다.
가운데 돌렸어.
먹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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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야, 가운데 간 없어.
아.
가운데 간 없어. 일단 돌렸어.
나와줘 얘들아. 나 들어가게.
야, 스팅 간다. 스팅 간다. 가운데 스팅 간다.
불렀어요.
네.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후방 가.
태시 하나, 태시 세 명, 태시 세 명, 태시 세 명 얘들아. 태시 세 명. 뭐야 씨발. 태시 네 명.
일진 스팅 축소 없대.
야, 빼야돼, 빼야돼. 가운데 빼야돼. 가운데 템퍼 둘. 가운데 템퍼 둘.
우리 가운데 봐준 중에 빨리 가봐, 빨리 가봐, 빨리 빨리 가봐.
야, 나 총알 없어 이제 가운데.
조용히 빼, 조용히 그냥 바로바로 빼. 그냥. 내가 떠줄게.
나 이제 총알 없긴 해. 이제 이거 가운데 밀린다 이제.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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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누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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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나 이거 포기 갈게. 포기 갈게.
어, 포기 가, 포기 가.
거기 몇 보여 얘들아? 몇 보인지 말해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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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세 보여, 세 보여, 세 보여, 세 보여.
나 질주 있거든? 나 이거 돌려볼게 포기.
세 보여, 세 보여.
세 보인데.
주영아?
나한테 간이 있어, 조용히. 나한테 간이 있어. 간이 없어, 거기.
세 명 성준아.
야, 거기 몇 보여? 몇 보여?
나한테 하나, 둘, 셋, 둘, 셋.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야, 나 질주켰어. 돌았어. 야, 스팅 포기.
나이스.
포기. 야, 포기. 야, 이제 대퇴 간다. 이제 대퇴 간다.
태시 가면 성준이 태시 가면 돼. 나이스. 우리 뒤에 폭탄 성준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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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폭탄다. 나이스. 어이구야.
혹시 모르니까.
어, 확인 말해주고 해.
안, 스폰 안 됐어.
나 테스폰 진짜 가운데 밀어볼래?
없어, 우리.
나 간이 할게.
나 태시 그 지하야.
나 성강 맞았어.
좀 따랐어. 쭉 썼어, 나.
나 이거 나 빠르게 밀게, 빠르게 밀게.
41 가는 것 같아, 41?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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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다리미 하나 있어, 다리미. 나이스.
별로 안 가.
아, 돌리려고 한다. 돌아줘 한 명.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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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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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못 잡아.
태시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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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시둘.
아니, 나 안 돌려, 안 돌려. 태시 둘, 태시 먼저 하자.
에버 있나 얘네?
태시 먼저 하자.
에버 있나?
에버 없는 듯?
없는 거 같아, 저 그거. 자, 가봐, 지하 가봐. 저 들어가봐.
에버 있다. 에버 잡았어. 에버 잡았어. 씨, 없다며요. 씨발 있는데요. <laughs>
없는 듯? 이라고 하긴 했어요.
없으면
아, 축복 줘봐요.
이제 들어갔어, 이제 들어갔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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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아니.
죄송해요.
씨발 백튜브 구독 존나 취소해야겠다.
<laughs> 아, 죄송해요. 이거 게임 다 터져가지고.
매드였네 어차피. 와, 주한님. 예? 이분은 뭐죠?
업.
구성 볼게, 구성 볼게.
태션 봐야 되는데 우리 3명.
네네네네.
야, 이거 하자, 하자, 하자.
해봐, 해봐. 내 뒤에 볼게. 야, 야, 빼, 빼들아, 빼, 빼. 뒤에 세 명, 뒤에 세 명, 뒤에 세 명.
꽝막 할게. 예, 예, 템포가 아니다.
몇 보여?
템포가 아니다. 나 장전, 나 장전. 야치 채워봐, 야치 채워봐, 야치 채워봐.
일밖에 안 보여. 둘밖에 안 보여.
가운데 스팅, 가운데 스팅. 볼게 내가. 가운데 둘이야?
내가 템포 볼게, 템포 볼게. 아, 내가 이제 내가 스팅, 내가 스팅.
네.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정말 간이 막아 와요 이제.
나 에이전시, 나 에이전시, 매기 에이전시.
나 템포 볼게.
야, 많이 왔다, 이거, 얘들아.
나 야칠 알갈, 야칠 알갈.
야, 스팅 붙었다.
야,
됐어, 얘들아.
야, 앞에 날렸어. 간이 날렸어. 앞에 간이 날렸어. 야, 먹어봐. 창현아, 가운데 먹어봐. 야, 주영이 어머 해줘야 돼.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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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나 총 장전 중이었어가지고.
나 총알이 없어가지고.
예?
우리 후방 있지?
있어, 있어, 있어.
잘 가요.
태시 4명, 태시 4명, 태시 4명.
다리 밑에 스팅?
태시 4명. 그냥 쭉 막으면 돼 얘들아. 다리부터 가운데까지.
나 총알이 없긴 하거든. 기다려봐.
그 가운데 2명 성준아.
나한테 가운데 둘, 가운데
가운데 2명.
야, 스팅 있다.
페퍼 몇 명 간다?
몇 명이 간다 성준아. 그냥 쭉 빼면 돼 얘들아.
야,
쭉 빼면 돼.
나 에버 장전, 에버 장전. 창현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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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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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창에 죽어 성준아. 나 살았다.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곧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3초만, 3초만.
가스킬 없어, 가스킬 없어. 오, 아깝다.
아, 나 이거 우클릭 할 생각 없었는데 우클릭 나갔네.
나 후방 스폰.
죽어.
안 죽을 것 같은데?
저 다리 템퍼 갈게요. 다리 템퍼.
야, 랩이다.
다이면서 바로 가줄까? 바로 가줄게.
어, 안 죽을 듯.
야, 진짜 가운데 지켜, 태시 지켜.
여기 생각 안 한다? 저기 그냥 돌아줘?
아.
아, 미안. 내가 막았나?
아니야, 괜찮아.
이거 간 빠진 거 아나, 얘네?
모를 것 같아.
네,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안다고 생각하세요.
하나 돌렸다.
안 해요.
돌렸어, 하나?
정면 웬만해서 그냥 간 빼지 말자, 이거. 간 찍는 각 나와.
아, 확인, 확인, 확인.
계속 쏜다, 이거.
얘는 잘 갈아요, 지금. 내 간찍, 정면 간찍, 정면 간찍, 정면 간찍.
정면 간 찍이긴 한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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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야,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가운데 둘 간다.
정문 하나, 정문 하나?
다리 붙일까?
첫폭 주면은, 삼강 기다려봐.
다림이 뺀 것 같은데? 몰라, 얘. 다림이 안 보인다.
아, 못 탔다, 미안. 근데,
안 보여.
괜찮아, 가자.
좀 더 앞으로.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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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
얘네 질주.
뭐 할만해.
잘랐어.
야, 라스트 대테, 라스트 대테.
하나 있어, 하나 있어. 에?
아, 질주 있는 애가 죽은 것 같은데.
진짜 가전 있을걸? 아, 그래?
모르겠어.
아, 질주 쓴 거 죽은 거야. 질주 쓴 거 죽은 거야. 아까 정면 돌린 거.
야, 대기해봐, 뒤에. 내가 갈게.
아, 그냥 붙어, 그냥 붙어, 그냥 붙어. 상관없어, 그냥.
그래, 그래, 그래. 가전 없다, 가전 없다, 가전 없다, 가전 없다.
그냥 붙어. 아, 있어도 그냥 붙어, 그냥.
있어, 이따 생각하자, 이따 생각하자, 그냥. 아, 뭐야.
예?
나 방금 간이 버려가지고 미안.
아, 간 없네. 아, 뭐야.
대시. 와, 마티시 하나 있다.
후방 하나.
아, 나 태시 갈게, 창현아.
태시 빠졌어, 빠졌어. 태시 빠졌어. 가, 와, 와, 와. 아. 아, 아. 이거 에버 없다, 얘들아.
나 레키론 알갈, 레키론 알갈.
에버 없다. 에버 없다.
나 템포 볼게, 얘들아. 템포 볼게.
아니야, 간이 다리밑이야. 간이 다리밑이야.
나 템포 볼게. 후방 4명, 후방 4명.
아, 시야 안 맞냐, 왜? 야, 빼, 좀 빼볼래?
라인 빼 한번, 라인 빼, 라인 빼 한번. 더 막자, 더 막자, 더 막자, 더 막자.
정면 3명 얘들아.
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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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돌았어.
정면 셋이야, 창현아. 들어가봐.
가운데 보면서 들어가. 가운데 보면서 들어가.
나 에바 갈게, 에바 갈게.
야, 템퍼. 아, 뭐야. 야, 스팅 왜 안 봐줘.
아, 가운데 보면서 와야 되는데 말해 바라기는.
아, 나 이거 정면 돌릴, 야, 스팅, 야, 스팅 일진 촉수 없어.
템플 할게. 템플 할게.
일진 촉수 없어. 일진.
정면 열렸어, 정면 열렸어, 정면 열렸어.
아, 씨발.
괜찮아, 괜찮아. 일진 촉수 없어, 얘들아. 일진 촉수 없어.
가운데 간이 간다.
칸 없어, 칸 없어, 칸 없어, 칸 없어, 칸 없어.
가운데 간이 간다.
가운데 라이트, 야, 가운데 간이랑 스팅이다.
가운데 간이 가지 밀자.
가운데 간이 스팅. 나이스. 이러면 가운데 돌려볼래, 다? 기다려봐. 아, 템퍼다, 템퍼다. 이거 간 빼야 돼. 어쩔 수 없어. 야, 스팅 안 보여. 창현아, 스팅 안 보여. 스팅 안 보여. 스팅 안 보여. 스팅 안 보여. 스팅 한 마리 안 보인다.
가정 있나?
야, 대태 쪽에 있어. 태시로 돌아, 다시. 아. 태시로 돌아야 되는데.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하나 정아. 나이스.
주영이, 야, 주영이 돌렸다. 주영이 돌렸다. 이거 할만해?
네.
할만해?
몇 명이야?
창현 최대 끌어봐.
몇 명이야?
대태 간이 하나 보여. 간이 하나.
아이고.
대태 2명? 뭐야, 이 새끼.
<laughs> 주영아, 근데 스팅 뭐다.
왜 죽냐?
일단 늦어, 늦어. 한 5초쯤에 보일 듯?
셋이 둘이었어. 아, 앞에 보였다. 왼쪽, 오른쪽 하나 더 보였어. 오른쪽 하나 더 보였다.
라비요? 아, 이거 간이 날렸으면 할만했는데.
이게 뭐야요?
나 스폰.
스톤 있나? 죽나?
나 스폰.
나 정문 있어. 우리 정문 있어. 저 와봐, 잡아봐, 이거.
빨리 하죠, 빨리 하죠, 빨리 하죠, 빨리 하죠.
나이스. 셋이 잡았어, 셋이 잡았어, 셋이 잡았어.
사실 다 피했어, 사실 다 피했어, 다 피했어, 다 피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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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가운데 하나?
다리미 깐다, 다리미 깐다, 다리미 깐다.
다리미 갈게. 야, 다리미 가자.
깐다?
주영이랑 같이 갈게. 주영이랑 같이 갈게.
가봐, 진짜 가봐. 나 있어. 그냥 가봐.
주영아, 난 대태로 갈게, 주영아.
진짜 돌려도 돼? 나 다 잡았나? 지지.
아, GG.
와봐, 이거 와봐, 와봐. 저기.
야, 가운데 섬광, 가운데 섬광, 가운데 섬광.
가봐, 가봐, 가봐. 태시 와보라고?
라인을 왜 안 먹니?
태시 와보란 거 아니야?
그니까 왜 안. 야, 셋 보여, 셋 보여, 셋 보여. 야, 넷 보여, 넷 보여, 넷 보여, 넷 보여.
저 간이 볼게요. 저 간이 볼게요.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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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백, 가운데, 백, 가운데, 백.
나
아, 씨발, 맞았다. 점프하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야, 아니, 아, 나 섬광 맞아가지고, 씨발. 아, 에버 없어, 얘들아.
야, 에버 총알, 에버 총알 없어, 에버 총알 없어. 나 먹었어.
아이고. 야, 그 인간한테 막혀, 지아야. 41.
알갈, 뒤에 매드 알갈.
야, 간이, 간이, 간이 축복 받았다. 간이 축복.
아직 안 왔어, 주영. 아니, 창현아.
라이트 안 보인다. 나 볼게.
라이트 있어, 라이트 있어. 정면 4명 다 보인다.
나 다시 볼게.
밑에 라이트 붙었어.
나 다시 볼게.
밑에 라이트 붙었어. 지아가, 야, 관 깔았다, 밑에. 라이트 폭, 라이트 말해, 라이트 막았어. 라이트 막았어. 야, 템퍼만. 야, 창현아, 뒤, 오른쪽. 야, 관 다 빠졌다. 관 다 빠졌다. 관 다 빠졌다.
가운데 라이트, 가운데 라이트, 가운데 라이트, 가운데 라이트 있어.
가운데 라이트야, 가운데 라이트야, 가운데 라이트야, 가운데 라이트. 야, 지아가 정면 먹어줘. 야,
가운데 라이트 안 보여. 야, 라이트 안 보여. 이거 다리미 돌리는 거 조심해라, 얘들아.
야, 스팅 촉수 없을 거야. 스팅 촉수 없을 거야. 가운데 템퍼 하나랑
야, 밑에 다리미, 다리미, 아, 라이트 여기 있어, 라이트 여기 있어.
야, 태시 둘, 얘들아, 태시 둘. 태시 둘, 재석이한테 태시 둘.
야, 재성이한테 둘, 태시 안에 둘, 태시 안에 둘, 태시 안에 둘.
태시 2명. 태시 한 2명. 태시 한
야, 나이스. 라이트 돈다. 이제 라이트 이제 갔어, 이제 갔어. 가운데 이제 갔어, 가운데 이제 갔어. 창현아, 가운데 이제 갔어.
아.
위에 봐야 돼, 위에 봐야 돼.
안녕하세요. 어.
가 좋고.
<laughs>
나이스 팀.
와! <laughs> 씨발. 나 다리 밑 우리 스폰 많다 후방에.
야 어디니?
자 후방이야.
진짜 형 가봐.
저기 형 죽었다. 저기 형 잡았다 나.
야, 다리 밑.
다리 질렀어 에버?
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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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가운데 하나, 가운데 하나, 가운데 하나, 가운데 하나. 주영.
태시하자. 그냥 태시하자 이거.
저희 태시 먼저 해요. 저희 태시 먼저 해 님들.
우리 쭈니 묶여요.
아니, 아는데. 아, 이거 씨발 아쉽다. 쟤 질주 끝나는 거에서 한번 놀려봤는데 일단 갈게요.
방금 관 찍었긴 했는데.
가고 있어. 나 정면 있어. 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뜬다.
정면 질른다. 가운데 질른다. 가운데 지른다. 가운데 질렀어. 가운데 질른다.
홀 먹었어, 홀 먹었어. 후방 갈 거야. 다리 위 갈 거야.
야, 야치 질주 빠졌어.
아, 그걸 먹었다고? 태시 먼저 하자 우리 팀. 자 가봐.
야, 야치 찼다. 아니, 이거 태시 먼저 좀 빠르게 해야 되는데 얘들아 왜 안 왔냐? 아니, 진작에 오지 씨발.
다리 위 하나?
야, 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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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게. 아, 존나 아깝다. 아, 나이스.
다리 밑 가, 다리 밑 가, 다리 밑 갔어, 다리 밑.
야, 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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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나이스, 나이스.
다리 지금 갔어.
야, 초폭 아껴놔봐.
하나 더 있어. 근데 저 새끼야.
혹시 모르니까.
나 다리 있어 조영아.
나이스. 야, 이거 대테 초폭 좀 줄 사람?
됐다, 됐다, 나 됐다. 나 있어, 나 있어. 근데 난 라인 밀어야 돼.
아, 야, 깔아봐, 깔아봐. 뒤에다 깔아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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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쟤 가전 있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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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에버야, 에버야, 있어.
가전 있대 차야 생각해.
어, 있다, 있다, 있다. 있는 것 같아. 플레이가 있는 것 같아. 나이스. 질 빠졌어? 어.
예?
플레이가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제 마음이에요. 태시 하나.
야, 나 이거 다리미 질러볼게.
얘 뭐지?
나 다리미 질렀다, 얘들아.
형 잡을래?
어.
형 찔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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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찔러봐. 써줄게.
야, 다리미 질렀어, 얘들아. 다리미 너 안 보여, 주영아. 나 못 봐, 다리미 일단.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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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너 해봐 너 해봐 너 해봐. 니가 해봐 니가 해봐.
아, 이거, 야, 수박 맞아, 수박 맞아.
주영이, 야, 주영아, 내가 스팅 봐줄게. 야, 주영아, 와봐, 와봐, 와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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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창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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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창야 빼.
주영아, 가운데 먹어야 돼.
야 뭐야 라인 밀렸는데 우리?
야, 얘들아, 우리 가운데랑 대테 먹었어.
야, 빼, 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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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주영이 폭 있나? 주영아, 나 다리미 볼게.
돌렸어, 정원. 재생을 싸줄게, 재생 싸줄게, 이거.
어 가운데 또 있다. 또 있다 가운데.
아니, 씨발. 아니, 주영이. 야, 가운데 템포 하나. 가운데 템포 스팅.
아니 또 있었구나. 뭐야 나 가전 있었는데.
아니, 주영이 폭 던지다 뒤졌어.
옆면이 소연아 옆면이 간다.
예?
아이, 씨발년, 척수 있나 없나 기도멘트 했는데, 개새끼.
가비오.
아, 씨발.
와! <laughs>
와, 나 이거 노렸는데. 아니, 노렸는데 템퍼가 갑자기.
왜요? 크로스요?
안 맞는걸?
네, 크로스.
<laughs> 나 멀어.
나 스폰.
나 멀어, 나 멀어.
나 스폰.
우리 최소 둘 말아. 다리 밑 하나.
나이스, 재석이. 야, 야, 이거부터 잡을게.
아이고.
아이고. 쓰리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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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폭.
제시요.
네.
<laughs> 아, 진짜 미안해, 성준아. 진짜 미안해.